뉴데일리 법조 취재 기자죠. 박아름 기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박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 박범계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이 국회 인사청문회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보죠.
네.
어제 국회에서 여야가 상당히 이제 신경전을 벌였는데 이 쟁점들을 우리가 많이 알고 있었어요. 근데 실제 어떤 얘기들이 좀 오갔나요?
네. 네, 우선 여야는 어제 청문회 초반부터 박 후보자의 고시생 폭행 의혹을 두고 공방을 시작했습니다.
네.
그 고시생 폭행 의혹은 2016년 11월 박 후보자가 자신의 숙소 앞에서 사법고시 존치 촉구 시위를 벌이는 고시생들에게 폭언과 폭행을 행사했다는 의혹입니다. 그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은 고시생들을 약자라고 표현하면서 박 후보자가 약자의 편선 정치인이 맞냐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에 박 후보자는 사건이 계류 중이라며 말을 아끼면서도 자신보다 큰 덩치의 청년들이 늦은 밤 숙소 앞에 나타났고 아내 혼자 있는 대전집에도 찾아왔다며 정당성을 주장했습니다. 그 민주당 의원들도 박 후보자를 철벽 옹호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신동근 의원이 폭행 피해를 주장하는 고시생을 가리켜 손가락이 잘린 노동자도 아닌데 무슨 약자냐라는 취지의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신동근 의원은 최고위원인데, 예, 좀 표현이 거칠었군요.
네. 네.
이 못난 소나무 대표인가요? 이 친분 관련된 의혹도 쟁점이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얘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박 후보자가 못난 소나무라는 여권 지지자 모임의 수석 대표인 김모 씨와 두터운 친분이 있다는 의혹이었습니다.
예.
그 문제는 김 씨가 불법 다단계 주식 투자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는 인물이라는 건데 현재까지 검찰이 파악한 김 씨의 불법 투자액만 2천억 원에 이릅니다. 이와 관련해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은 박 후보자가 2018년 8월 김 씨가 전남 담양에서 주최한 야유회에 참석했던 것을 근거로 김 씨가 박 후보자와의 친분을 내세워 불법 투자를 유치한 것 아니냐라고 추궁했습니다.
예.
이에 박 후보자는 김 씨를 당일 행사에서 처음 만났다라고 반박하면서 검찰을 향해서는 의혹이 있다면 아무런 장애를 갖지 말고 충분히 수사하라는 당부도 남겼습니다.
예. 그 밖에 또 어떤 얘기들이 인사청문회에서 오갔나요?
또 그 세월호 참사 특수단이 최근 박근혜 정부 당시 법무부가 그 세월호 수사팀에 외압을 넣었다는 의혹 등에 대해 무혐의로 결론을 내린 데 대해서 여당 측 반발도 나왔습니다.
예.
여기에 박 후보자는 공감을 표명하면서 장관에 취임하면 수사 기록을 검토한 뒤 충분한 대책을 세우겠다고 답했습니다.
네.
법조 취재 기자들도 이제 새로 올 법무부 장관이기 때문에 국회 인사청문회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졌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아, 요 얘기는 좀 해야 되겠네요. 이 변호사 그 시험 출제 문제 가운데 일부가 노출됐다 이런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됐잖아요.
네.
아, 법무부가 이제 수험생 전원을 만점 처리하는 것을 일단락을 냈는데 수험생들이 헌법 소원을 냈습니다. 이 역차별이라는 거죠.
네.
이 얘기 좀 들어보죠.
네, 일단 발단은 지난 5일 변호사 시험의 시험 문제 일부가 연세대 로스쿨의 한 수업에서 이미 배포된 모의 시험 문제와 매우 유사하다는 것에서 시작됐습니다.
예.
법무부는 진상조사 결과 문제 출제에 참여했던 연대 로스쿨 교수가 법무부와의 서약을 어기고 문제를 변형해 자신의 강의 자료로 썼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당 문제를 전원 만점 처리하는 방식으로 무마를 시도했는데 수험생들은 이게 역차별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해당 문제를 사전 유출받지 않고 실력으로 푼 수험생들에게 불리한 조치라면서 문제를 사전 유출받은 수험생들에게 일정한 불이익을 주는 방식으로 처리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이 박범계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에서도 언급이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박 후보자도 전원 만점 처리에 다소 좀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내면서 취임한다면 실질적 기회균등이라는 측면에서 다시 한번 점검하겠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예. 예. 아, 이 법은 이 상식의 최소한이라고 하잖아요.
네.
아, 이 상식적인 이 기준에서 보면 다 만점 처리하면 사실 역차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 생각엔. 예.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이 과연 재상고를 할지 좀 주목해 봤었는데 재상고를 안 한 거잖아요, 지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이유인가요?
일단 이 부회장 또는 검찰 측에서 어제까지 재상고를 제기했으면 이 부회장 사건은 다시 한번 대법원의 판단을 받는 수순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양측 모두 재상고를 포기하면서 이 부회장 형량은 2년 6개월로 확정됐습니다.
아, 이제 그러면 2년 6개월 징역형이 이제 확정이 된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앞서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된 기간인 353일이 있기 때문에 이 나머지 1년 6개월을 더 복역하면 됩니다.
네. 이 부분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재상고할 거란 좀 예상도 많았기 때문에 결국은 양측이 다 이 재상고를 포기하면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형량은 징역 2년 6개월로 이제 확정이 됐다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김진욱 공수처장, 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장이 어제 현충원을 이제 국립현충원을 참배했잖아요.
네.
뭐 여러 가지 얘기에 대해서 취재진 질문이 많았던 것 같은데, 예, 그 얘기 좀 해주시죠.
네. 네, 우선 김진욱 처장은 어제 현충원에서 방명록에 공정수사에 대한 역사적 과제를 인권 친화적 수사기구를 이룩함으로써 완수하겠다라고 적었습니다. 이후 취재진들과 만나서 김 처장은 공수처 차장 복수제청과 관련한 질문 세례를 받았는데 이에 대해서는 즉답을 피했습니다.
네.
현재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사안인데 공수처 차장 복수제청은 말 그대로 공수처 2인자인 차장 후보를 두세 명으로 제청해 대통령의 선택을 받겠다는 겁니다.
네.
근데 통상적으로는 이제 공직 후보자는 한 명으로 압축해 대통령에 제청하는 것이 관행입니다.
네.
이 때문에 당장 야권에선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할 공수처가 대통령 예속 아래 있다는 것을 공표하는 일이라며 반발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까지도 김 처장이 뜻을 굽히지 않으면서 결국 복수제청을 강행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이 공수처 구성에 일선 검사들이 대부분 빠질 것 같다고 하는데, 예, 이 부분에 대한 비판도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김 처장은 공수처 검사 자리에 일선 검사들을 가급적 임용하지 않겠다는 뜻을 공공연히 밝혀왔습니다.
네.
일선 검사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들이 아닌 판사 출신 변호사나 일반 변호사들로 공수처를 꾸릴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법조계에서는 아무래도 수사 경험이 없는 변호사들이 수사관들을 어떻게 지휘할 수 있겠냐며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실 진짜 듣고 싶었던 얘기를 좀 이제 나눠보죠. 이용구 법무부 차관의 이 택시기사 폭행 사건, 뭐 일단락 된 걸로 알았는데 이 경찰이 이 블랙박스를 보고도 이 못 본 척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제 비난이 비등하고 있고 결국 경찰이 이 대국민 사과까지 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 한번 좀 정리를 해보죠.
네, 당초만 해도 경찰은 택시 블랙박스 영상이 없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랬죠.
그러나 검찰이 이제 재수사한 결과 서초경찰서 담당 수사관이 작년 11월 11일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어제 사과하면서 담당 수사관이 영상을 확인하고도 보고하지 않았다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사합동조사단을 꾸려서 블랙박스 영상에 대한 보고가 누락된 경위 등에 대해서 살피겠다고 했습니다.
네, 경찰 진상조사 결과를 뭐 기다려야겠지만 늘 나오는 경찰의 이런 진상조사 결과가 좀 신뢰가 떨어지기 때문에, 예, 박 기자가 보기에는 이 경찰이 이 블랙박스 영상을 보고도 이 못 봤다고 하고 이 보고를 누락한 부분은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세요?
네. 사실 그 이유를 찾기보다는 이제 봐주기 수사라는 비판이 계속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여전히 일선 수사관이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하고도 재선에서 처리했을 리가 없다는 의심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꼬리 자르기라는 비판인 건데,
예, 이 차관은, 이용구 차관은 이제 경찰 고위층과 이 부분과 관련해서 연락한 적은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양측 모두 윗선의 개입이나 뭐 배후가 있다라는 의혹에 대해서는 불씨가 이미 불씨에 꺼트리려고 노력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경찰의 진상조사 결과가 이 신뢰성이 낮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검찰에서 좀 제대로 좀 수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네. 네.
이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 28일 날 이 조국 전 장관 딸 관련해서 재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또 재판 결과가 주목을 받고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최 대표가 이번 재판에서 28일 선고에서 허위로 인턴증명서를 발급해준 게 사실로 판명나면 조 전 장관과 아내 정경심 씨도 큰 타격을 받습니다.
예.
두 사람은 이제 조 전 장관 재판에서 아들 인턴 증명서 허위 발급 과정에 최 씨와 공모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 대표 본인은 금배지를 박탈당할 위기에까지 처합니다.
국회의원직을 잃을 수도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최 대표가 지난해 4월 총선 전에 한 팟캐스트 방송에서 조 전 장관의 아들 조 씨의 인턴 증명서를 허위로 발급해 준 적이 없다라고 발언을 했기 때문인데 이 발언으로 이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로 기소됐습니다.
예.
이번 1심에서 최 씨가 허위로 인턴 증명서를 발급한 게 사실이라는 판단이 나오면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받을 가능성도 높아지는 겁니다. 선출직 공무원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확정받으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예. 28일이 이제 목요일인데요.
네.
목요일에 예정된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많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서초동 25시 오늘 여기까지 듣죠. 예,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뉴데일리 법조 기자입니다. 박아름 기자였습니다.